아무래도 호주 영주권 하면 가장 많이들 하시고 초청을 많이 받는, 빼놓을 수가 없죠.
이제 영주권만을 바라보면 이 숫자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공부하는 게 그리고 졸업하는 게 좀 더 당연히 좀 더라기보다는 오히려 더 확실하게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iWORLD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항준 법무사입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인 어느 주가 어느 도시가 영주권 받기에 유리한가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심층적으로 김항준 법무사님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호주 영주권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나에게 어떤 주가 가장 잘 맞는지 적합할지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호주 영주권 하면 가장 많이들 하시고 초청을 많이 받는 간호사 빼놓을 수가 없죠. 간호학과 고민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지역을 고려를 할 때는 퀸즐랜드를 많이들 보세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학비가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장학금 제도가 간호학과도 받을 수 있는 데가 있고 graduate entry나 아니면 뭐 마스터 과정 다 개설되어 있다 보니까 퀸즐랜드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주정부 후원까지 생각하면 그때부터 고민이 많아지세요. 그래서 질문 많이 하게 되시는데, 간호사로 퀸즐랜드와 비교할 만한 많이들 또 궁금해하시는 주가 애들레이드가 있는 <laughs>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예요. 이 두 주를 좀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법무사님이 이 두 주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이제 기준으로 주정부 후원 조건들을 볼 때는 항상 각 주 조건들을 봐야 되잖아요. 지금 퀸슬랜드하고 남호주를 비교해 보면은 일단 조건 자체로는 거의 비슷해요. 퀸슬랜드 같은 경우 졸업하고 간호사로 RN 등록하시고 나서 6개월 풀타임 경력을 쌓으셔야지 190 비자 조건이 되십니다. 남호주도 비슷하게 졸업하고 RN 등록하시고 간호사 경력으로 6개월 풀타임 경력을 채우셔야지 그 기본적인 조건이 충족이 되세요. 그러니까 조건이 거의 같다고 봐야겠죠. 근데 현재 기준으로 가장 큰 차이점은 아무래도 이제 이건 매년 달라지고 매년 발표된 숫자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민성이 각 주의 190 비자 배정 숫자를 정해서 배정해줍니다. 퀸슬랜드는 올해 190 비자는 600명 배정했고요. 그리고 남호주는 3000명을 자리를 배정했습니다. 그 숫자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퀸슬랜드에서 공부하고 간호사로 일하고 또 경력 쌓는 조건이 물론 좋지만 이제 영주권만을 바라보면 이 숫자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남호주에서 공부하는 게 그리고 졸업하는 게 좀 더 당연히 좀 더라기보다는 오히려 더 확실하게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지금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게 주정부 후원이에요. 그래서 190, 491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 189로 충분히 영주권 초청 받을 수 있는 점수가 확보된다. 그분들한테는 굳이 뭐 남호주다, 퀸슬랜드다 구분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현재 기준으로 또 말씀드리자면은 189 초청 라운드가 아주 자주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11월 이후로 4개월째 이제 초청 라운드가 안 열리고 있는데, 현재 189 RN이실 경우 기본적으로 미니멈 75점, 이제 80점까지 갖추시면은 다음 라운드 열릴 때 초청될 가능성이 좀 그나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189는 무조건 점수 순위입니다. 점수 순위고 점수가 겹치면은 그 제출했던 날짜가 더 빠른 순서, 높은 점수를 갖출수록 유리하다는 점 고려하시고 기억하시고요. 근데 물론 이 영상은 더 세부적인 조건들이 있는 190 비자 그리고 491 비자 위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IT 분야 또 영주권으로 많이들 도전하시는 분야잖아요. 마스터 코스도 있고 bachelor도 있고 워낙 다양한 학교에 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럼 이 부분을 아무래도 대도시인 일자리 기회가 더 많다고 판단되어지는 뉴사우스웨일즈와 빅토리아주로 비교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IT 분야는 어느 주에 있든 경쟁이 가장 심한 직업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졸업하고 그 경력을 살려서 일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직업들보다. 간호사분들도 물론 졸업하고 바로 취업하는 게 당연히 좋겠지만 189로 초청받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거든요. 그 말은 간호사분들은 취업을 안 해도 예를 들어서 영어 점수가 굉장히 높으면은 경력이 없는 상태에서도 초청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IT 분야는 좀 스토리가 달라요. IT는 무조건 점수도 굉장히 최대한 높게 갖추고 그 다음에 플러스로 경력, 일하고 있는 상태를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로 보면은 IT 직업 포지션과 일자리와 그 기회들이 많은 시드니나 멜번 지역이 유리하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졸업하고 나서 1년 경력을 채우거나 PY를 해야지만 기술심사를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취업이 다른 분야보다 기술심사를 하기 위해서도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더 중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그죠? 다시 우리가 이제 주정부 후원 가장 기본적인 요소들로 돌아가면 학생분들이 많이 비교를 하시는 부분이 각 주별로 190, 491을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조건을 갖춰야 되느냐, 예를 들자면 관련 경력을 그 주에서 얼마나 가지고 있어야 되고 거주 조건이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고 이 기준으로 비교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럼 과연 우리는 이 기준이 충족되면 그것이 과연 유리한가, 그 주별로 좀 비교를 해보고 이게 정말 나한테 유리할까? 한번 얘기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네. 어쨌든 직업과 상관없이 주별로 190, 491 주정부 후원 조건 어떻게 되는지 다시 보자면 뉴사우스웨일스하고 빅토리아주는 가장 졸업생들이 많고 인구가 많고 경쟁이 높은 주인데 그 조건들이 가장 쉬워요. 다른 주들에 비해서. 예를 들면 뉴사우스웨일스는 그 주에서 6개월 이상 거주하고 있으면 됩니다. 물론 점수제 기술 이민을 하기 위해서 기술 심사와 영어 점수와 이런 조건들을 당연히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지만 거기에 대한 거주 혹은 일 조건은 뉴사우스웨일스는 굉장히 조건이 까다롭지 않습니다. 6개월 이상 뉴사우스웨일스 거주하고 있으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몰리고 경쟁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빅토리아주도 마찬가지로 비슷한데 오히려 더 쉽죠. 빅토리아주는 6개월 같은 기간 조건이 없어요. 그냥 그 주에서 졸업하고 거주하고 일을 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 일 또한 자기의 직업이 아니고 그냥 스킬 레벨이 1인 직업으로 일을 하고 풀타임 일하고 있으면 조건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건이 굉장히 쉽죠. 그러니까 빅토리아하고 뉴사우스웨일스가 굉장히 많이 몰리는데 조건이 쉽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신청하고 경쟁률을 높이게 하는 요소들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퀸슬랜드는 6개월 거주하고 또 6개월 풀타임 일을 하고 있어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남호주도 마찬가지로 남호주 졸업생일 때와 아닐 때와 차이가 있는데 졸업생일 경우에는 6개월 동안 거주하고 일을 하고 있으면 되고 남호주 졸업생이 아닐 경우 12개월 거주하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남호주 졸업생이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리고 서호주 같은 경우도 졸업생 스트림이 따로 있긴 하지만 일정 기간 이상 일을 하고 거주해야 되는 조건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건이 나름대로 쉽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종합을 해보면 결론적으로 학생분들이 느끼는 거는 거주 조건이나 일하는 조건이 쉬우면 나 저거 해봐야 되겠다, 오히려 굉장히 쉽게 느끼고 영주권이 유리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막상 쉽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몰리는 거고, 오히려 퀸슬랜드는 그런 부분들은 어렵지만 그렇기 때문에 해당되는 조건을 충족하는 사람들이 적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조건이 쉽다고 해서 영주권 초청이 쉬운 건 아니다, 더 유리한 건 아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IT 분야로 멜번이나 시드니에서 취업 조건이나 일자리가 많지만 190 비자로 초청받기는 훨씬 더 어렵습니다. 반면 남호주에서 졸업하시면 과연 애들레이드에서 IT 직업으로 취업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지만 취업을 성공을 하면은 뉴사우스웨일스나 빅토리아에 비해 훨씬 더 유리하게 190 비자를 초청받을 가능성이 확 올라간다고 볼 수 있죠.
말씀하신 중에 Graduate Stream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어요.
네.
이게 모든 주에 있는지 아니면 이 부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주들이 Graduate Stream이 있긴 있습니다. 있는데 현재 기준으로 확실하게 유리하게 적용되는 주는 남호주입니다. 남호주가 졸업하고 6개월 이상 경력을 조건을 채우면은 조건이 되는 반면 다른 주에서 공부하고 왔을 경우 12개월이기 때문에 그 차이는 확실히 있습니다. 서호주 같은 경우는 졸업생 스트림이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졸업생이라고 해서 무조건 유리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어떻게 보면 서호주가 뉴사우스웨일스랑 빅토리아랑 비슷하게 조건이 굉장히 느슨해요. 서호주에서 거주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또 해외 거주해도 되고, 그러니까 모든 조건들을 다 받아주는데 물론 조건별로 어떤 걸 좀 더 우선순위를 두는지 순서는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서호주 진행하고 있는 속도를 보면은 190 비자 3,000명 그리고 491 비자 2,000명 배정됐는데 지금 3, 40%밖에 초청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뽑는데 또 많은 분들이 지원을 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숫자를 쳐내느라고 힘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청 속도가 느리다고 볼 수 있는데 서호주는 어쨌든 많이 배정되었고 조건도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몰리는데 그 대신 졸업했으면은 뉴사우스웨일스나 빅토리아보다는 그래도 좀 더 우대를 받고 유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남호주만큼 졸업생에 대한 우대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적게 배정받은 퀸즐랜드 빼고 서호주, 남호주, 빅토리아, 뉴사우스웨일즈 다 동일하게 3,000명씩 받았어요. 190을. 빅토리아와 뉴사우스웨일즈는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3,000명 배정되는 게 당연하다라고 봐도 서호주와 남호주는 규모에 비해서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서호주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 느슨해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거고, 남호주는 나름의 졸업생에 대한 어떤 기준들을 갖고 있고 조건들이 있다 보니까 서호주에 비해서는 초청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다. 그렇게 되면 남호주에서 졸업을 하고 남호주에서 체류하면서 일을 한 경우 190 받을 확률이 다른 주에 비해서 훨씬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 네 주를 봤을 때 그 주에서 공부를 하고 졸업하고 다른 주 이동하지 않고 그 주에서 190 받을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다시 보면은 말씀하신 대로 남호주가 좀 제일 위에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이 서호주가 될 것 같습니다. 서호주 조건 물론 굉장히 느슨해요. 누구나 다 신청할 수 있어요. 하지만 EOI를 보면은 거주를 어디를 하고 있는지 표시하게 돼 있거든요. 서호주 주정부는 당연히 자기 주에 거주한 사람을 우선순위로 뽑을 가능성이 높죠. 서호주에서 거주하고 있는지를 확인한 절차를 굉장히 까다롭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제 생각에는 서호주에서 거주를 하고 있으면 뽑힐 가능성은 높다고 봅니다. 그 대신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서류들이 분명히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정리하자면 남호주 그리고 서호주 비슷하게 물론 뉴사우스웨일스하고 빅토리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공부하고 졸업하고 190 받기에 좋은 조건인 것 같습니다.
퀸즐랜드는 189 점수가 충족된다면 충분히 189로 승부를 보시면 되고, 퀸즐랜드에서 졸업을 하셨다면 관련 직종으로 계속 일을 하고 계시다면 배정 숫자가 적어도 그 조건을 충족하는 사람들이 또 상대적으로 적을 수 있기 때문에 희망을 충분히 가지셔도 된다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퀸슬랜드도 지금 이제 190 600명, 그리고 491 600명 이렇게 배정돼서 굉장히 초청받기가 어렵거든요. 그리고 확실히 퀸슬랜드 주정부는 명확하게 얘기를 했어요. 자기들은 기계를 돌려서 뽑을 게 아니라 제출된 EOI를 보고 그 사람이 진짜 어디서 일하는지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다 확인하고 뽑는다고 했습니다. 점수를 뽑는 게 아니라 정말 핸드 피킹 하는 거죠. 아, 이 사람 IT인데 진짜 IT 회사, 그 회사 어딘지 찾아보자. 진짜 브리즈번에 있는 IT 회사네. 그것까지 다 확인해서 그 포지션으로 정말로 일하고 있는지 굉장히 <laughs> 꼼꼼하게 확인을 합니다. 남호주나 서호주처럼 3,000명씩 뽑고 있는 주들은 너무 많이 신청해서 지금 그걸 다 걸러내기 힘들어하고 있을 거예요. 퀸슬랜드는 굉장히 적게 배정됐기 때문에 굉장히 세밀하게 보면서 뽑고 있고요. 근데 이게 2, 3년 뒤에 만약에 퀸슬랜드가 더 많은 숫자를 배정받으면 당연히 퀸슬랜드도 더 다양한 직업으로 더 느슨한 조건들을 발표하면서 또 그때 기준으로 진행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영주권을 바라보고 지역을 선정해서 공부한 것은 물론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해당 주가 꼭 그 주에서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2년, 3년 뒤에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꼭 그것을 위해서 내가 정말 가고 싶었던 학교를 포기하는 것은 또 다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는 오늘 주정부 후원을 얘기한 거고 189를 노릴 수도 있는 거고, 안 되면 SID 비자 코어 스킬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간호하고 IT 위주로 얘기했지만 기술직은 졸업생 비자가 1.5년으로 짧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1.5년으로 졸업생 비자를 받든 2년을 받든 시간은 정말 빨리 갑니다. 그리고 경쟁이 계속 심해지기 때문에 항상 졸업생 비자 기간을 경력 쌓으면서 일하고 있는 곳에서 고용주 스폰으로도 진행해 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지 항상 매니저와 고용주 사장님과 얘기하면서 가능성 열어두고 준비를 같이 하는 게 항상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느 주가 영주권에 유리한지 각 주별로 세밀한 조건들을 한번 알아봤고요. 또 주를 선택할 때 어떤 경력 조건이나 거주 조건 외에 어떤 부분을 고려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호와 IT에 국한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